안녕하십니까. 소상공인연합회 이자겸 전국 편의점 가맹점주 회장 계상혁입니다. 대출 얘기는 앞에서 많이 말씀해 주셔서 저는 소상공인들한테 비교적 문턱이 낮은 소상공인 진흥공단에서 진행하는 소상공인 대출을 이 금액을 확대하는 게 소상공인한테 가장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 금액을 좀 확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제가 한 가지 더 건의드릴 건 뭐냐면 담배 관련 얘기인데요. 담배 한 갑이 4,500원입니다. 담배 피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, 근데 담배 원가가 400원이고요. 편의점주의 담배 마진이 400원입니다. 나머지 3,700원이 세금인데요. 편의점주가 카드 결제를 받으면 3,700원의 세금을 같이 부담합니다. 세금의 카드 결제 수수료를. 이 금액이 연간 300만 원이 넘고 있거든요. 담배 한 갑 팔아서 마진이 9%, 8%, 6% 정도 되는데 카드 수수료가 1.2%, 1.5% 빠지면 마진은 8%, 7%, 6% 더 내려가는 거고요. 그리고 이게 계속 수년간, 수십 년간 편의점들과 정부 대신 세금을 걷어주면서 카드 수수료를 대신 부담하는 거는 정부가 상을 주지 못할 망정 이거를 부담시키는 거는 좀 가혹하다고 생각이 들고요. 이 카드 수수료는 카드 회사한테 면제를 해주던가 정부가 대신 내주던가 이런 좀 방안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